집에 도착하고 재료 다 산.
카페 미션님이 별풍선 한 개를 선물했습니다. 10초 안에 집에 들어가면 100풍.
아, 못 가. 한 10초는 넘었자. 번호 누르는데 5초야.
카페 미션님이 별풍선 한 개를 선물했습니다. 10초 안에 들어가면 1000풍.
10초 안에 못 들어간다니까. 번호 누르는 것만도 엄청나게 많이 걸리는데 10초 안에 들어가면 1000풍이라고? 진짜 10초 안에 들어가면 1000풍.
카페 미션님이 별풍선 한 개를 선물했습니다. 10초 안에 번호 누르면 1000개.
번호 눌러야 돼. 집에만 들어가면 되는 거 아니야? 집에만 들어가면 되는 거지. 담 못 넘어. 담이 너무 높아. 이거는 못 넘어. 10초 안에 들어가면 돼? 콜? 조금 상처는 조금 날 거는 같아. 근데 1000개면 해볼 만한데. <laughs> 어떻게 넘어. 이거 풀숲이야. 우리 집이거든요. 저 풀숲을 넘을 수가 없어. 풀대를.
미친놈아, 1000개에 몸을 던지냐 하지 마라.
한 개만 던질만 하지 않을까? 바로 고? 고? 10초 안에? 콜? 준비 시. 아, 잠깐만, 진짜 한다, 진짜 한다. 시작! 9, 8, 7, 6, 5,
스마트키가 실내에 없습니다. 스마트키를 확인하십시오.
2, 2.
스마트키가 실내에 없습니다. 스마트키를 확인하십시오.
짐 왜 가져가? 짐 들고 오라고 안 했잖아. 짐 들고 오라고 안 했잖아. 나 콜까지밖에 못 읽었어. 와, 짐 들고는 아니었지. 나 콜밖에 못 읽고 갔단 말이야. <laughs> 야, 콜밖에 못 읽었어. 아, <laughs> 야, 늦게 말했어. 그지? 늦게 말했어. 나 콜밖에. 아파, 아파. 다쳤어. 다쳤어, 다쳤어. 나무 다 부셔버렸어. 나무 다 부셨어. 풍이롱이야, 풍이롱. 그렇지? 풍이롱, 풍이롱. 짐 들라고 안 했지, 그지? 아, 안 잘게. 지금 바로 갈게. 지금 바로 갈게.
독한 생키 나무 부시고 들어가네.
<laughs> 아싸병. <laughs> 들어갑시다. 아싸병, 아싸병. 개좋아, 개좋아. <laughs> 원래 창문 열고 나가려고 그랬는데 창문 쪽이 너무 좁았어요.
mini 오우콜님이 별풍선 한 개를 선물했습니다. mini의 한 발 다른 발등에 올리고 집에 들어가면 500개.
이렇게 난관이다. 계단이다. 아, 히앗! 한 발을 다른 발등에 히앗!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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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들어왔어. <laughs> 들어왔어. 500개. <laughs> 발을 한쪽 발만 쓰라고 얘기 안 했잖아. <laughs> 들어왔어. 그대로 가야지. 그런 말 안 했잖아. <laughs> 말 되지. 어떻게 하라고 안 알려줬잖아. <laughs> 천재인데.
미션이 닮아가냐 시옷 비읍.
무슨 소리야. 원래 다 같은 생각들 아니었어?
내가 생각한 그 그림이 아닌데.
왜 세상이라는 게 내가 생각하지 않은 대로 흘러가는 거래요. 쭈쭈 빠진 고래 빠진 빠진 고래 빠진 빠진 고래. 뭐를 니킥으로 저 장작 부러뜨리면 천풍. 요거 해도 돼? <laughs> 요걸로 해도 돼? 저것도 장작인데? 저것도 장작인데? 어? 이응 이응이라고? 니킥 이거 아니야? 이거?
mini 요즘 머리 좋아지는 약 먹었냐 키읔 키읔 이시발 키읔 키읔.
아, 여기까지 말고 하지마? 하지마 이걸로? 이걸로 하지마? 왜? 이거 안 돼? 이거 인정 아니야? 맨다리가 아프잖아. 다쳐. 이거? 이거 예초기 돌릴 때 다리 보호하는 건데? 안 돼, 범돌아? 범돌아 안 돼, 이거? 한 방에? 알았어. 하나! 둘! 아!
진짜 양아치냐 족방매야 키읔 키읔.
톱 쓰지 말라 안 했잖아. 톱 쓰지 말라 안 했잖아. 1000개 주세요. 1000개 주세요. 1000개 주세요. 잘하네. 응. 응.
무슨 학원 다니냐 요즘 키읔 키읔.
했죠.
카페 밤톨 형님이 별풍선 1000개를 선물했습니다. 나 강퇴 안 시켜주냐 유우.
1000개 더. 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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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샤. 만다리 감사합니다. <laughs> 한 발로 뛰어서 집에 가면 500개. 그래서 내가 이러고 갔거든. 한 발로 뛰라고?